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임업직불제법 시행령 명시금액은 백이십만 원, 임야 투자가 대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업직불제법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한번 드렸었고, 어, 임업경영체 등록을 빨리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금액 이야기를 좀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것을 정리를 확실하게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인터넷에 그 떠도는 블로그 내용들에 요런 게 있습니다. 자, 이월 달에 요런 자료들이 많은데, 어, 제가 알기로는 확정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조금 이따가 검정을 한번 해보고, 자, 표를 보면, 어, 지금 임산물 생산업 직불금에는 소규모 임가 직불금과 면적 직불금이 있다. 자, 이까지는 맞습니다. 제가 빨갛게 표시한 부분은 다 검증이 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어, 단가를 보면 지금 소규모 임가 직불금은, 어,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지급 예정이다. 자, 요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요까지도 검증이 된 부분인데, 어, 면적 직불금 해서, 어, 오른쪽에 단가가 나와 있는데, 자, 면적이 커질수록 그 헥타르당 그 단가가 줄어들죠. 자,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 해서 지금 구십사만 원, 팔십이만 원, 칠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것은 확정된 내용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육림업 직불금이 있는데, 어, 마찬가지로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 어, 그 구간에 따라서 지금 면적이 커질수록 단가가 줄어드는데, 그 단가가 육십이만 원, 사십칠만 원, 삼십이만 원 이렇게 나와 있는, 자, 이 표는 확정이 절대 아닙니다. 자, 그 부분 좀 이따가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그 한국농업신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선 자료가 이월 달에 그 떠돌던 그 자료인데, 지금 한국농업신문은 그 삼월 십육일자 기사입니다. 자, 임업직불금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나 기사인데, 자, 오천 제곱미터 이하 임가에 백이십만 원. 자, 요것은 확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단가 확정된 부분은 저 부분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기사를 보면 직접 지불제도 운영에 관한 법률, 임업직불제, 어, 시행령, 시행규칙 안이 지금 입법 예고 중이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이 어느 정도 나와는 있습니다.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 자, 임산물 생산업 직불금, 이것은 소규모 직불금과 면적 직불금으로 나뉜다. 요까지도 확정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임산물 생산업 직불금 지급 대상은, 어, 임산물 생산업 연간 종사 일수 구십 일 이상, 지급 대상 산지 면적은 최소 임업인은 천 제곱미터, 농업법인은 오만 제곱미터, 어, 그리고 임산물 생산업으로 수확한 임산물 연간 판매액이 최소 백이십만 원, 임업인이, 자, 농업법인은 사천오백만 원. 요 모든 조건을 충족을 일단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신청인 주소와 같은 시군에서 뭐 삼만 제곱미터 임업인인 경우, 십만 제곱미터 농업법인, 어, 인 경우 이상의 산지 경작 또는, 어, 임산물 판매 금액이 연간 천육백만 원 임업인, 어, 그 다음에 농업법인은 팔천만 원, 그리고 임산물 생산업을 위한 농자재 및 종자 육묘 등 구입비, 인건비 등 경영 투입 비용이 연간 팔백만 원 임업인의 경우, 자, 농업법인은 사천만 원 이상. 자, 요 세 가지 조건 중에서 하나 이상을 충족한 경우에, 자, 직불금을 받는데, 어, 요건을 충족한 임가 중에서 산지 면적이 오천 제곱미터 이하, 자, 영 점 오 헥타르죠. 오천 제곱미터 이하인 임업인은 자, 백이십만 원의 소규모 임가 직불금을 받는다. 자, 백이십만 원 소규모 임가 직불금. 자, 이 금액은 확정입니다. 자, 그런데 소규모 임가 직불금을 받지 않는 경우, 어, 면적에 따라 면적 직불금을 받는데, 어, 면적 직불금 기준은 이만 제곱미터 이하, 이게 일 구간이고, 그 다음에 육만 제곱미터 이하 이 구간, 육만 제곱미터 초과 삼 구간 등 세 구간으로 나누고, 면적이 커질수록 지급 단가가 적어지는 역진적 방식으로 단가가 결정된다. 어, 요까지 받고, 그 다음에 육림업 직불금은 육림업 연간 종사 일수가 구십 일 이상, 지급 대상 산지 면적 최소 삼만 제곱미터, 임업인이, 어, 농업법인은 십만 제곱미터, 어, 등의 조건을 충족해야 되고, 그리고, 어, 십만 제곱미터 이하가 일 구간, 십만 제곱미터 초과 이십만 제곱미터 이하가 이 구간, 이십만 제곱미터 초과가 삼 구간, 이 면적에 따라 직불금을 받지요. 자, 마찬가지로 그 역진적 방식, 자, 면적이 커지면 단가는 작아지는 그런 방식으로, 어, 책정된다. 자, 그리고 임산물 생산업, 육림업, 면적 직불금 등의 구체적인 지급 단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으며 추후, 어, 구체적으로 정해질 예정이다. 자, 기사 내용 보시면 아시겠죠? 자, 금액 확정된 것은 소규모 인가직불금 백이십만 원. 자, 요것밖에 없다. 나머지는, 어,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자, 그 내용을 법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임업직불제법 법률을 한번 보면, 자, 구조에 소규모 인가 직접 지불금 지급이 있는데, 자, 이 세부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 조가 면적 직접 지불금 지급인데 요것도 대통령령을 보아라. 자, 십오 조가 육림업 직접 지불금의 지급인데 마찬가지로 대통령령을 보아라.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지금 시행령은 대통령령이 그 시행령이죠. 그 직접 지불제도 운영에 관한 법률 시행령인데, 자, 입법 예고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예고 기간은 사월 오일까지인데, 자, 요 내용들 쭉 한번 읽어보면, 자, 구조가 소규모 인가 직접 지불금의 지급 단가에 대한 내용인데, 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단가는 백이십만 원. 자, 그래서 자, 소규모 인가 직접 지불금의 단가는 백이십만 원 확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물론 그 농업인에게 지급하는 기본 직불금과 마찬가지로, 자, 소규모 인가 직접 지불금의 지급 요건은 굉장히 좀 까다롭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뭐 면적이 오천 제곱미터 이하이어야 되고, 어, 임가 내 모든 구성원이 소유한 산지 면적의 합이 일만 오천오백 제곱미터 미만이어야 한다. 뭐 이런 조건도 있고, 어, 그리고 임가 내 모든 구성원의 농업 외의 종합소득금액의 합이 사천오백만 원 미만이어야 된다. 등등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자, 이런 조건을 다 만족해야지, 자, 어, 땅 오천 제곱미터, 어, 임야를 오천 제곱미터 이하로 들고 있더라도, 어, 백이십만 원 받을 수 있는 것이겠지요. 자, 그 다음 내용이 제십 조의 그 면적 직접 지불금인데, 자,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 이만 제곱미터, 육만 제곱미터, 육만 제곱미터 초과. 자, 요거, 어, 처음에 살펴보았던 그 표랑 똑같죠. 자, 이 표는 똑같은데 지금 보시면 산림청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단가라고 했고, 아직 산림청장이 단가를 고시하기 전이니까 단가는 정해지지 않았다.
자, 십구 조 육림업 직접 지불금 마찬가지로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 십만 제곱미터, 이십만 제곱미터, 이십만 제곱미터 초과 요 세 구간으로 나누어져 있고, 어, 산림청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단가, 자, 아직 고시가 안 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처음에 봤던 표인데, 자, 이 표, 이 표 중에서, 어, 확정된 것이 있고 확정 안 된 것이 있습니다. 자, 확정된 것만 다시 말씀을 한번 드리면, 임산물 생산업 직불금에는 소규모 인가 직불금과 면적 직불금이 있고, 소규모 인가 직불금은, 어, 영 점 일에서 영 점 오 헥타르, 어, 그 사이 면적일 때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지급을 한다. 자, 확정. 자, 그리고 면적 직불금은, 어, 세 구간으로 나뉘는데 이 헥타르, 육 헥타르 이하, 육 헥타르 초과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뉘는데, 자, 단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자, 그리고 육림업 직불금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세 구간으로 나뉘는데, 자, 십 헥타르 이하, 이십 헥타르 이하, 이십 헥타르 초과 세 구간으로 나뉘고 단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그 지금 마지막 이 두 개의 표로 할 수가 있는데, 자, 단가 정해진 것은 소규모 인가 직불금, 자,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이것밖에 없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백이십만 원은, 어, 농업인에게 지불하는 그 기본 직불금과 금액이 똑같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임업인에게 지급하는, 어, 직불금도 금액이 꽤 되니까, 자, 빨리, 어, 임업경영체 등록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런 의견을 말씀드리면서, 자, 경자유전 그런 제한적 제도가 없는 임업이 대세다. 대세일 수 있다. 자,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